건국대 충주병원 응급실에서 일하는 의사 일곱 명 전원이 최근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일단 병원과 지역사회가 만류하고 나섰는데 추석을 앞두고 지역의 응급의료가 멈추는 것 아니냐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급차가 응급 환자를 싣고 들어옵니다. 충북 북부 지역은 물론 강원과 경기에서도 환자가 이송되고 있습니다. 지난밤에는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를 하던 대전의 환자가 실려오기도 했습니다.
일일구에서 전화를 하더라고 다. 그 없대요, 병원이 갈 데가. 음. 대전에서. 그래갖고 여기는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갖고 이리 이제 온 거지 일일구 타고.
그러나 다음 달이면 더 이상 응급 진료가 이뤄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응급실에서 근무 중인 일곱 명의 의사 전원이 사직서를 냈습니다. 아직 사직서가 수리되진 않았지만 시간 문제입니다. 사직의 원인은 고질적인 의료진 부족, 병원에 당직 의사가 없어 응급 환자를 책임져야 하는 부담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건국대 충주병원은 응급실 의사의 급여 인상 등 사직을 만류하는 한편 의료진 추가 채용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와 충주시 지역 의료기관들이 긴급 회의를 열어 대책을 논의했지만 뾰족한 결과를 얻진 못했습니다.
지금 당장 응급에 대한 문제가 크기 때문에 그 충주에 있는 병원, 충주의료원과 건국대 충주병원, 그다음에 일반 병원들끼리 서로 협의를 해서 응급에 대한 부분을 대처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충주에서 운영 중인 응급실은 건국대 충주병원과 충주의료원, 미래병원 등 세 곳입니다. 이 가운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건국대 충주병원이 멈출 경우 가뜩이나 열악한 지역 의료가 사실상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 병원에 계시는 분들도 힘들어서 지금 그러고 계신데 더 힘들게 되면 다 그만둔다고 하실까 봐 이러다가는 충주 시내 응급 환자를 볼 수 있는 병원이 거의 없을 것 같아서 굉장히 그 걱정이 많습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로 시작된 응급실 진료 공백. 가장 취약한 지역의 응급의료 현장에서 셧다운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